나는 엔프피, 남편은 istj. 많이 다르지만 그 와중에도 코드가 맞는 부분이 있다. 엔프피들은 아이 같은 면이 있다. 그래서인지 애니메이션도 좋아하는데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곰돌이 푸 레고를 했다. 나무에 달려있는 벌집 주위의 꿀벌들 너무 귀엽다. 엔프피는 일단 오픈 마인드이기 때문에 모든 취미를 존중한다. 남편은 아이에스티제이로 오타쿠 기질이 있다. 게임 레고를 좋아한다. 내가 곰돌이 푸 레고 산다고 했을 때 레고를 좋아하는 남편도 엄청 신나했다. 게임하는 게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자들의 취미라고 하는데 나는 그렇지 않다. 게임이든 뭐든 스트레스가 풀린다면 하라고 적극 권장한다. 근데 남편은 게임을 하면서도 일처럼 계속 포인트 모으고 캐릭터 레벨업하고 가끔 싸우다가 지면 화를 내기도 한다. 엔프피인 나 같은 경우는 게임을 하다가 짜증나면 바로 지워버린다. 그래서 내가 하는 게임은 거의 스트레스 제로인 동물의 숲, 역전재판 이런 것이다. 잇티제는 게임도 한번 시작하면 몇 년씩 같은 게임을 하고 좁고 깊게 파고 들어간다. 나는 취미가 워낙 많고 싫증을 잘 내서 한 가지를 오래 못한다. 그래서 한 가지를 오래 하는 사람을 동경하는 편이다. 엔프피가 아이 같다고 하는 이유가 쉽게 불타오르고 쉽게 식어버리기 때문이 아닐까? 아이들은 새로운 것에 거부감이 없고 호기심이 많다. mbti 성격은 달라도 취향은 맞출 수 있다. 남편 잇티제는 레고 만들기를 좋아하는데 나도 같이 하면서 좋아졌다. 곰돌이 푸 레고는 진짜 재미있었던 게 사소한 디테일. 벌통이랑 나무 토막. 곰돌이 푸를 앉혀주었다. 곰돌이 푸처럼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다 생각하며 살아야지. 이거 만들다 보니까 정말 캠핑 가고 싶어졌다. 엔프피 팩폭에 아이 같고 징징거린다는 말이 있던데 진짜 맞는 말이다. 근데 징징대는 건 잇티제에게 안 먹히니 조심해야 한다. 남편에게 무자저 징징대면 어린애야? 라는 팩폭을 당할 수 있다. 남편이 좋아하는 티거. 그러고 보면 티거 약간 엔프피 같다. 엄청 산만하고 엄청 뛰어다니고 마치 나 같다. 내가 좋아하는 건 푸, 뱃살이 너무 귀엽다.
곰돌이 푸 레고는 진짜 재밌는데 디테일이 약한 나는 블럭 몇 개를 빼먹었다. 난 다 만들어 놓고도 몰랐는데 남편이 좀 살펴보더니 이 부분이 좀 이상한데? 여기 블럭 빼먹은 것 같은데? 해서 찾아보니까 남편 말이 맞았다. 진짜 디테일 장인이다. 사람이 어떻게 저러지? 남편이랑 같이 하려고 닌텐도 루이지 맨션 쓰리를 샀는데 남편은 게임을 하면서도 내가 못하면 엄청 답답해한다. 아니, 게임을 즐기자고 하는 것인데 죽을 수도 있지. 루이지 맨션에 유령 끝판대장이 각 층마다 있는데 내게는 너무 어려웠다. 그래서 내가 나 이거 못하겠어. 너무 어려워서 못 깨겠어 라고 했더니 의지가 없다며 엄청 화를 냈다. 가끔 잇티제는 진짜 어이없는 포인트에서 화를 낸다. 내가 못하니까 진짜 답답해했다. 나는 게임에 져서 죽어도 실실거리는데 남편은 잔뜩 화가 났다. 남편이 이상한 데서 화를 내서 너무 웃겨서 웃었다. 잇티제는 짜증날지 모르겠지만 나는 남편의 그런 모습이 웃기다. 내가 보기엔 별로 중요한 것도 아닌데 진짜 열심히 한다. 그런 면이 있기에 잇티제가 모든 면에서 다 잘할 수밖에 없는 거겠지. 잇티제의 오타쿠 같은 면도 내겐 참 사랑스럽기만 하다. 피그렛을 쉬게 해주었다. 근데 침대가 너무 작아서 푸는 누울 수가 없을 것 같다. 문을 열면 재밌게 놀고 있는 푸와 친구들의 뒷모습이 보인다. 곰돌이 푸 레고 만들면서 좋았던 게 색깔이 너무 다양해서 신났다. 파란색 커튼도 너무 예쁘고 지붕 색깔도 너무 예쁘다. 곰돌이 푸 레고는 진짜 만들면서 너무 즐거웠다. 곰돌이 푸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추천한다. 남편이랑 레고 만드는 게 진짜 재밌다. 꽤 많이 모여서 레고 장식장을 사야 할 것 같다. 서로 다른 성격이라도 취향은 맞출 수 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상극 커플 화이팅!